아멘.
할렐루야! 마지막으로 5분 동안만 잠깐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제 우리 예수님이 저와 만민을 위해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이 드디어 다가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근심이 가득했습니다. 그때 예수님 하신 말씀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는 거할 곳이 많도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내 아버지의 집으로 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아버지의 집은 바로 천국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야 할 천국이 어떤 곳이냐? 눈물, 근심, 걱정, 고통이 없는 곳. 여러분, 천국에는요 죽음이 없어요. 고통이 없어요. 장례식도 무덤도 없는 영원한 천국, 이것이 우리가 가야 할 우리의 고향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 바로 이 좋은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자들은 죽음을 무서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죽음을 환영합니다. 그래서 죽음아 어서 오너라. 너는 내 친구다. 너는 나를 천국으로 데려갈 나의 안내자로다. 죽음을 환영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옛날에 공동묘지 건너편에 사는 어린아이가 있었습니다. 날마다 공동묘지를 밤이나 낮이나 지나다니는 걸 보고 어떤 사람이 물었습니다. 너는 무섭지 않느냐? 그때 그가 말이 아니요, 공동묘지 건너편에 우리 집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죽음의 공동묘지를 거치면 우리의 영원한 고향 하늘나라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신자가 세상을 떠날 때에는 기뻐서 찬송가를 부릅니다. 이 세상 세상에는 신자가 죽을 때 잘 가라고 눈물을 흘리며 손짓합니다. 그렇지만은 죽음 저편 새로운 항구에, 천국의 항구에는 새롭게 들어오는 신입생을 환영하기 위하여 수많은 천국의 인파들이 모여서 열렬히 환영식을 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요, 죽음은 종말이 아닙니다. 더 좋은 세계 천국으로 들어가는 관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육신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하나님이 예비한 영원한 집이 우리를 위해 기다리고 있다고 그랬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왜 천국에 가려고 합니까? 그것은 우리를 위해 돌아가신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천국에 가기를 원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죄와 허물로 영원히 지옥 불 속에 들어갈 저희들을 위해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당할 영원한 저주가 사라진 줄 믿습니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꿈에도 그리던 그 예수님을 만나서 감사 인사를 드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뿐만이 아닙니다. 앞서간 믿음의 성도들이 한때 죽었다고 눈물을 흘렸는데 버젓이 천국에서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걸 볼 때 이거이 도대체 어째 된 일이냐, 기뻐 얼싸안고 감격의 눈물을 흘릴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이여, 이 천국이 이렇게 좋은데 내가 가지 못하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내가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천국이 좋은 곳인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이여, 천국 가는 방법은 오직 하나, 예수님 말씀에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다른 이로서는 구원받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니라.
아멘.
여러분들이여, 천국은 침노하는 자가 뺏는 곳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머리 디밀고 들어가 차지하는 게 임자입니다. 여러분들이요, 다른 건 다 양보해도 천국 가는 건 절대 양보하면 안 됩니다. 천국 못 가면 지옥입니다. 여러분들이요, 이제 죽은 후에는 천당과 지옥이 영주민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왕이면 다홍치마라고 왜 죽은 후에 지옥 가서 불 속에서 살려고 합니까? 예수 믿고 구원받아 모두가 다 천국에 들어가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서울역 광장에 모인 형제자매 여러분들아, 오늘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신 말씀을 다들 성령으로 받고 마음밭에 다 심어졌느냐? 이 심어진 말씀이 너희들